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물방개티비의 물방개입니다. 네, 오늘의 콘텐츠로 돌아온 라이더입니다. 그때하고 똑같죠? 이거 주작 아닙니다. 버그 아니고요. 제가 스스로 백삼십삼 간 겁니다, 여러분. 한 바퀴 돌아주고 쭉 가주고 가주고 가고 있죠. 가고 가고 있죠. 가고 있죠. 가고. 이건 잘만 가면 되는 구간이죠. 오, 첫 번부터 백갈 기분. 아, 오, 육십, 육십, 육십 아까운데요. <clears throat> 아, 아. 와, 요즘에 저 돈 같은 걸 쓸 데가 없어요. 제가 자동차는 다 모았는데 왜 몇 개가 남냐고 하시냐면요. 이거 다 미션으로 깨야 돼요, 나머지들은. 네, 물장군님은 아직 돈으로 자동차 다 못 샀습니다. 아, 쉬운 거 안에서 제가 왜 부서졌을까요, 제 자동차가? 덴뿌라티비 너무 재밌어요. 유튜브 다 찍으면 덴뿌라티비 보려고요. 여러분도 한번 덴뿌라티비 보세요. 저 덴뿌라티비 팬이에요. 아, 죽었다고 하는 게 아니라 부서, 죽었다고 하는 게 아니라 부서졌다고 하는 겁니다.
쭉 가지고요. 일자, 으쌰. 어, 부서지진 않았어요, 여러분. 이 정도면 꽤 괜찮게 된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돌아줘도 돼요, 여러분들. 가지고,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, 한 바퀴 돌아주고. 뭐야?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제가 안 돌았는데 혼자서 돌았어요. 네, 여러분, 여기 방법은요. 여기 조금 더 갔잖아요. 그러면 그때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. 아, 아까 전에 육십 갔었는데 이번 육십칠. 너무너무 아쉽게 계속 부서지는 것 같아요. 여기를 이렇게 지나쳐주고 돌아주고 가주고 여기서도 또 돌아주고 또 돌아주고 여기서 이렇게 돌아주고 두 번 그러면 여기서 돌고 또 여기서 돌고. 여러분들 여기 올라가서 할 수도 있어요. 예, 가지고 가지고 너무 빨리 가면 저기서 이렇게 앞으로 쭉 가면서 브레이크를 못 잡으면서 떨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또 가지고 계속 제가 부서질 때마다 여기서 부서진단 말이죠. 아, 음, 거의 나갔는데. 음, 들어갈게요. 그러면 여러분 됐는데 아까 전에 여러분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빨리 못 만, 못 멈춰서. 가고요. 여긴 좀 쉬운 구간. 여러분들 여기서는 그냥 쭉 가준 다음에 여기서 좀 놔준 다음에 여기서 가지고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. 아주 쉽죠? 여기는 점수 주는 구간이죠. 점수 주는 구간. 여기는 아, 이렇게 가면 죽어. 부서지죠, 부서져요. 돌아주고 또, 또 아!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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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아, 아까 전 팔십 갔는데. 요즘은 잘 가고 있는데, 아, 또 구구구구구 구단. 네, 여러분. 하나 알려드린데요. 구구단은 왜 있냐면, 구단만 외우라고 구구단이 생긴 거예요. 사실은 그런 의도로 만들어진 게 아니지만. 그럴 거면 구구단이라고 말하지 말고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, 칠 단, 팔 단, 구 단. 어때요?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<gasps> 엄청 높이 올라갔죠, 여러분들? 이럴 때 가장 좋나? 아! 네, 다시 돌아왔죠. 다시 돌아왔어요, 여러분. 아, 진짜 아까 전에 백십이 엄청 네, 여러분들 보셨죠? 버그. 보셨죠? 네. 버그인가요? 원래 이런 건가요? 좀 더 빨리 갔어야 되네. 여러분들, 이거 실시간 생방송은 아니지만 악플은 달아주지 말아주세요. 잠깐만요. 악플 달 거면 유튜브에 안 보시면 되고요. 제 유튜브. 네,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. 네, 시청 안 하신 분들 시청 꼭 해주세요. 네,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. 네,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그럼 여러분 안녕.